우리 모두 트렌디해지자고요. 한 주의 다양한 이슈와 앞으로 주목해야 할 문화 이슈를 전해드립니다. 매주 트렌드트립 N 코너를 통해 다양한 소식을 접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인턴 아나운서 김대현입니다. 그럼 트렌드트립 N 출발합니다. 전국 노래자랑! 빠바빰빰빠빰빰. 전국 노래자랑의 새로운 MC 남희석 씨가 신고식을 치렀습니다. 남희석 씨는 지난 12일 KBS 1TV 전국 노래자랑 진도편 녹화에서 새 MC로서 첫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날 무대에 오른 남희석 씨는 송해 선생님께서 오랜 세월 닦아주시고 씩씩한 김신영 씨가 젊은 에너지를 가득 채워줬는데 이에 누가 되지 않도록 앞으로 여러분의 행복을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며 각오를 밝혔습니다. 남희석 씨가 첫 진행을 맡은 전국 노래자랑 진도편은 오는 31일 방송됩니다. 야구팬 여러분들 모두 주목하셔야겠어요. MLB 월드투어 서울시리즈 개막전 무대에 에스파와 여자아이들이 선다고 하는데요. 사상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MLB 정규 시즌 개막전인 쿠팡플레이와 함께하는 MLB 월드투어 서울시리즈 2024가 역사적인 순간을 축하하는 공연과 중계진 라인업을 확정했습니다. 축하 무대에는 아이들과 에스파가 나서 개막전에 뜨거운 열기를 더합니다. 전 세계가 열광하는 K-팝 걸그룹들의 화려한 퍼포먼스로 서울 시리즈의 즐길거리와 볼거리를 더욱 다채롭게 만들 예정인데요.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 LA 다저스의 첫 경기가 예정된 20일엔 에스파가, 2차전이 열리는 21일엔 여자아이들이 각각 고척 스카이돔에서 공연을 펼칩니다. 서울 시리즈의 중계진은 메이저리그 선수 출신 김선우 해설위원, 메이저리그 해설거장 송재우 해설위원을 비롯해 스포츠 중계 베테랑 정용검 캐스터 등이 함께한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박찬호, 이대호, 김병현, 김광현 등 역사적인 코리아 빅리거들이 게스트로 참여해 야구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서울 시리즈는 17일부터 21일까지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진행됩니다. 17일에서 18일엔 LA 다저스와 샌디에이고가 KBO 리그 키움과 LG, 그리고 류중일 감독이 이끄는 야구 대표팀을 상대로 스페셜 매치를 벌일 예정이에요. 20일에서 21일엔 다저스와 샌디에이고가 정규 시즌 2연전을 치릅니다. 메이저리그 정식 경기가 국내에서 열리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네요. 메이저리그가 한국에서 진행된다니, 아이들에 이어 게다가 에스파까지? 그냥 2연전 말고 쭉 계셔주시면 안 될까요? 제발!
이번 주에도 트렌디하고 핫한 소식들 많았죠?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저희는 다음 주에도 트렌디하고 다양한 소식 전해드릴 테니까요. 트렌드트립 N! 다음 주에도 꼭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